여러분들은 용인에 대해 아시나요? 용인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? 용인하면 에버랜드지. 한국민속촌도 빼놓을 수 없다고. 이렇게 유명한 장소들도 있지만 오늘은 우리가 잘 모르는 숨겨진 명소, 그리고 죽기 전에 꼭 한 번은 가봐야 하는 용인시의 맛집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용인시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인시는 세 개의 구로 나뉘며 그 아래 수많은 행정구역이 있습니다. 또한 용인시에는 용인시를 대표하는 마스코트 조아용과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습니다. 용인시의 숨겨진 명소 길업습지입니다. 길업습지는 용인시 처인구 호동에 위치해 있으며 아름다운 자연을 볼 수 있는 드라이브 코스가 있고 피크닉 또한 즐길 수 있습니다. 화려한 놀이동산보다 소중한 사람과 함께 이곳에 오셔서 소박하지만 진정한 행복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? 물론 용인시에는 다 준비되어 있으니 이건 온전히 여러분의 선택입니다. 용인시에는 진정한 맛집이 여러 군데 있지만 오늘은 안타깝게도 세 곳만 다뤄보려 합니다. 첫 번째, 대덕 골보쌈 칼국수. 맛있는 마늘 보쌈과 칼국수, 푸짐한 밑반찬 서비스는 덤으로. 두 번째, 홍춘. 어라? 탕수육이 진화했네? 목화 탕수육? 어라? 맛도 진화해버렸잖아? 덩달아 진화한 다른 메뉴들은 덤. 세 번째, 가보정. 한식이 땡기신다고요? 집밥이 그리우시다고요? 이럴 때는 고민 없이 한식집 가보정으로 가보세요. 지금까지 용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고민되신다고요? 원래 인생은 고민되면 고! 인 법 모르시나요? 여러분도 용인을 같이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